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이상형 월드컵 우리 인친스에 추천 올라온 거 있어가지고 현실에서는 하기 힘든 애니 속 행동 월드컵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실에서 하기 힘든 애니 월드컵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오늘 현실에서 하기 힘든 애니 속 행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가 맨 처음에 나와야 되잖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정입니다. 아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오늘은 현실에서 하기 힘든 애니 속 행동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친스에서 추천받았고요. 한번 제가 열심히 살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고요. 오글거리거나 부담스러운 거를 고르면 됩니다. 내가 한번 따라. <laughs> 무리다요! 무리. 이거죠. 이제 애니 속에서 안 되는 게 있을 때 손을 까딱까딱하는 그런 건데 얼마나 많이 나오면 이걸 4개나. 자, 그 다음에 옥상 위에서 현실 따윈 시시해. 학교물 애니 보면은 실제로는 옥상은 잠겨있기 때문에 갈 수 없는데 맨날 옥상 가가지고 밑에 철조망 같은 데서 애들이 시끄럽게 하면 그 옆에 물탱크 같은 건가? 막 이렇게 사다리로 타고 올라가는 더 높은 데가 있어요. 철창 쪽에서 애들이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렇게 탁 내려와가지고 섬멸한다든지 아니면은 혼자 옥상에 올라와서 이딴 세상 죽어버리고 싶다고 이러면 이제 여기 있는 애가 나와가지고 <laughs> 아플 텐데 괜찮겠어? 그럼 죽어버리던지 이러면 이제 걔가 내가 못할 줄 알고? 하는데 못해. 그래서 봐, 쉽지 않지? 뭐 대충 그런 스토리 뭔지 알겠죠? 실제로 만약에 내가 한다 치면은 이게 더 난 솔직히, 왜냐 이거는 자기 혼자 옥상에서 하면 되잖아요. 이거는 남들 앞에서 무리 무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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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오른손에 흑염룡, 가슴에 손 먹어 항변하기. 그렇지만 트스크, 그건 정의로운 행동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봐. <laughs> 저건 말로만 들었던 어둠의 기술? <laughs> 이런 거 할 때 실제로 해야 된다면 아무래도 흑염룡이 더 어렵지 않을까. 항변하기는 만약 진짜 해야 되면 약간 은근슬쩍 하겠지. 근데 이건 좀 아닌 거 아니에요? 하면서 은근슬쩍 손톱 만지는 척해. 아니 근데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laughs> 할 수는 있어. 할 수는 있어. 스스크! 키랏 키랏! 키랏하고 별까지 자신의 이름으로 부르기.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이건데 이제 실제로는 우정이는 울트라 9분에 뽑을래. 따라하기 좀 힘든데 <laughs> 본 교관 <laughs> 은근 다른 분들도 많이 쓰시네. 중대장은 매우 실망했다. 본 조교는 교관은 천사가 될 수도 있고. 키랏은 말끝에 붙이는 겁니까? 키랏이 뭐지? 아, 반짝? 여러분의 우정잉이 왔다고요. 키랏? 전 차라리 이름으로 부르게 할게요. 이거 일부러 역겹게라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키랏이 더 하기 힘든 거죠. 키랏으로 하겠습니다. 키랏 키랏. 하, 속가. 후훗 안돼 하면서 쉿 제스처하기. <laughs> 다음에 다요.
이거 상대방한테도 해주잖아. 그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말괄량이 아가씨한테 그래서 네가 그랬잖아. 네가 딸기빙수 먹자고 했잖아. 나는 그냥 팥빙수 먹자 했. 뭔지 알죠? <laughs> 우리나라 드라마에 은근 많거든 이런 거. 근데 일본 애니에서는 자기 입을 막습니다. 진짜 해야 된다. 상황이 이런 거야. 야, 뭐 먹을래? 아, 볶음밥 먹어야겠다. 이게 나 아니면 쉿, 볶음밥으로 가자구. 오늘은 손바닥이 훨씬 낫네요. 쉿은 좀 쉽지 않네. 아, 쉽지 않네. 아, 대헷이랑 어이없는 소리 하면 손으로 친다. 난다 고래. 그 무슨 말이야? 아, 츠코미 넣는다고. 어이 뭐라고 하는 거냐 퍽 이런 거네. 남이 이제 어이없는 소리를 하면 탁 치면서 어이 뭐라고 하는 거냐고 이러는 일본 개그 느낌? 대헷은 본인이 약간 엉뚱한 얘기 한 다음에 그러면 오늘 점심은 굶어버릴까나? 대헷? <laughs> 너무 싫어. 이제 대헷할 때 포인트는 뭐냐면 엉뚱한 자신을 모해하는 그 역겨움이, 자기가 너무 엉뚱해서 엉뚱발랄한 자기한테 취해 있죠. 솔직히 난다고래는 괜찮아. 본인이 하면 진짜 끔찍한 거거든요. 본인이 틈을 주고 본인이 본인을 때리는, 어이 멈추라고! 뭔 말하는 거야? 헉! 그런 것들이 많이 역겹기 때문에 남한테 하는 거는 뭐 괜찮습니다. 뭐야 난다고래. 어, 잘못 선택했다. 대헷? 이이쏘 대 흥 삐졌어. 내가 방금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이쏘는 괜찮지 않나? 현실에서? 이 생각했는데 현실에서 이이쏘를 안 하죠. 이이쏘! 하면은 갑분싸 되겠죠. 그리고 흥 삐졌어. 사실 흥 삐졌어는 귀엽죠. 진짜 삐지면 삐졌다 안 하죠. 응! 나 삐졌어! 복수연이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이쏘로 하겠습니다. 응? 고개 갸우뚱. 허세력 넘치는 대사하기. 응? 애니에서 엄청 허용되는 거죠. 비상, 비상, 비상. 허세력 넘치는 대사하기. 어떤 거 있을까요? 좀 약간 이런 대사. <laughs> 박옥자 니 녀석 내 목동적으로 막아보라고. 그 아까 내가 한 말이잖아. 오글거렸어? <laughs> 허세력 넘친 대사는 남이 안 받아줬을 때 더더욱 오글거리는 법인데 여기 사람들은 잘 받아줬죠. 나는 쿵이 더 힘들 것 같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네. 야래 야래 쇼가 나이나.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이제 좋아하는 사이에서 괜히 좋아하는데 할 말 있어? 왜 자꾸 쳐다봐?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이거는 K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와. 말이 겹쳐. 저기 아니 먼저 말해. 먼저 말하세요. 에? 저요? 아, 저 아무 말도 아니에요. 그 중요한 거 아닌데? 먼저 말하세요. 아, 저도 그냥 날씨가 좋다고 말을. 막 이러면서 막 하는 그런 텐션이 왔다 갔다 할 때 좋아하는 사이 그럴 수 있죠. 하, 야래 야래 쇼가 나이나. 이건 이제 싸움에서도 허세 가득하고 연애 같은 걸로 치면은 어쩔 수 없구만 아기 고양이 이런 느낌으로 쓰이는 거죠. 더 끔찍하다. 진짜 끔찍해. 고멘!
대 손가락으로 입 가리고 웃기. 이건 많이 하는데 일단 첫 번째부터 손바닥 착 ごめん. 이건 이제 남주가 약간 어리버리한 여주들이랑 만날 때 지각을 한다든지 중요한 약속을 까먹었다든지 이럴 때 착이 포인트입니다.
ごめん、私がいっぱい까먹었다ですけど 제발 용서ください。
약간 이런 느낌이죠. 손가락으로 입 가리고 웃기. 손가락으로 입 가리고 웃기가 뭐지? 약간 아! 애니 속 캐릭터 중에 약간 귀공작해가 <laughs> 이런 거 말하는 거죠. 뭐야 저 녀석 왜 웃고 있는 거야? <laughs> 웃기지 않나요? 지금 이 방에 우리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laughs> 이러면서 이제 보스가 등장한다든지. 뭔 느낌인지 알겠죠? 아무튼 웃는데 입을 가리면서 웃는다. 하, 손바닥 착 대 ごめん 대 웃는 거.
ごめん 오늘 7시 반에 켜려고 했지만 늦어버렸다.
어렵네. 한 번은 어렵네요. 잘 안 섞인다. 사투리까지 총 3 language가 섞여가지고 ごめん이 좀 더 어렵지 않나 제 생각에도. 웃는 거야 뭐. 저 원래 이렇게 웃으니까 뭐 이렇게 방향 살짝 트는 거 정도야 사람들이 눈치 못 챌 수도 있죠. 엉덩이 뒤로 빼면서 화내기 대 식빵 물고 등교. 아, 엉덩이 뒤로 빼면서
자, 또 트스끈! <laughs> 트스끈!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아니 저는 이거 따라한 거잖아 여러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야. 현실에서 하기 힘든 애니 속 행동이니까 제가 어쩔 수, 저 너무 하기 싫은데 마음속으로 진짜 이를 꽉 깨물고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식빵 물고 등교. 이거 개 불가능하죠. 왜냐면 물고 있으면 먹어야 되는데 먹으면 식빵이 떨어지니까 물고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고요. 식빵이 녹겠어. 근데 이건 솔직히 부끄럽진 않다, 그죠? 엉덩이 뒤로 빼면서 화내기 하겠습니다. 웃기지 말라고. 나루토 달리기. 이거는 스포츠 만화에서 졌다든지 이럴 때 이제 분하다. 분할 때 본인이 그거를 주체 못하고 이런 내가 졌다고? 이렇게 세상에 소리치는 그런 장면. 이거 솔직히 이 사람이 보면 개 역하죠. 어 뭐야 왜 지랄이야. <laughs> 나루토 달리기. 뜨드드드드드드드. 아니 이건 누가 해? 어릴 때 누구나 한다고요? 너무 쪽팔릴 것 같은데? 이거 안 한 중학생이 없다고요? 심지어 빠르다고? 아, 나 안 해봤어. 아, 저는 이거 할래요. 차라리 나루토 달리기가 더 싫을 것 같아. 久しぶり. 화난 둘 사이에 들어가서 중재하기. 현실 상황에서는 one to one이죠. 그 한 명을 한 명이 이렇게 맞고 그러면 이제 아 놔보라고. 아 놔라고. 야! 아 놔보라고. 야, 니 말 다 했나? 말 다 했나? 이러면 뒤에서 아 명호이 참아라. 아 명호이. 아 명호이. 갑자기 free hug. 아무튼 뭐 그런 느낌이죠. 막상 놓으면 별거 안 함. 야, 久しぶり. 소니시 언니 같다 진짜. <laughs> 실제로 하기 힘든 거? 아무래도 久しぶり가 아닐까. 어깨 으쓱, 호해. 어깨 으쓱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도리도리까지 포함하는 거니까. 방도가 없다 이런 거 할 때, 옐로우 카드 받을 때.
근데 호행이 더 어렵지 않을까 아무래도. 호행 니코니코니 하 마크 마을 주민이죠. 이런 거 이런 데 많이 쓰이죠. 양아치 같은 애들이 터무니없는 도발을 들었다든지 하는 니코니코니 니코니코니 아나타나 하트는 니코니코笑顔ニコニコ다메 다메 니코와 민나노 뭐 더 평소에도 할 수 있어. 하하를 못합니다. 니코니코니 애송이들 가련한 여주인공 포즈. 애송이들 애송이들 딱 하면서 안경이 무조건 이렇게 빛나야 돼요. 난 가련한 여주인공 포즈. 저는 이것도 이거지만 안짱다리를 진짜 들고 싶은데 애니 캐릭터들 보면은 되게 안짱다리로 서 있거든요. 이게 진짜 진짠데 실제로 한다고? 애송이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련한 여주인공 포즈 더 힘들 것 같아. 뒷짐 진 채로 오니짱? <laughs> 오니짱? 그 뭔지 알죠? 이제 에헷 같은 걸 넣어야 돼. 그리고 야 되게 꼼지락거리는 느낌 있죠? 되게 수줍은 이런 애들은 되게 착해. 그리고 그러다가 뒤지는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진 여동생이야말로 주인공을 각성시키기 좋은 재료이기 때문이죠. 안녕하살법! 안녕하살법! 이거는 애니에 있는 밈 같은 것들이 가끔 어떻게 하다가 미지의 경로로 인싸들까지 흘러들어갈 때가 있어요. 안녕하살법도 약간 그런 경우라 가지고 사실 이건 부끄럽다기보다는 그냥 안녕하살법까지는 뭐 할 수 있는데 안녕하살법 받아치기 이게 진짜 이제 좀 오니짱으로 일단 하겠습니다. 안녕하살법! 엉덩이 뒤로. <laughs> 아니 이게 제일 반응 좋던데? 제일 싫어하는 반응이 역력한 게 이거던데. 개 같아요 진짜. 아, 엉디빼화가 진짜 더 힘든 것 같아. 왜? 지금도 내가 한 번도 못 하잖아. 이게 예시를 한 번도 못 든다는 건 진짜 강력한 거거든요. 엉덩이 뒤로 빼면서 화내기 축하드립니다. 랭킹 볼까요? 엉덩이 뒤면서 한 번 해달라고요? <laughs> 오늘 이상형 월드컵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 한 번 하면 됐지. 두 번은 못하겠다.
です。